네, 반갑습니다. 한국사의 해설에 품격을 담은 사학도 해품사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도 제가 만든 한능검 어플인 HAI 한국사 오늘의 문제 일월 삼십일일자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일월의 문제가 다 끝나가네요. 일 번 교사의 질문에 대한 학생의 답변을 옳은 거 얘기했는데 전형적인 지역사 유형이죠. 근데 이 문제는 솔직히 포인트가 제가 보기엔 탄금대밖에 없어요. 자, 여러분들 신립장군이 탄금대에서 왜군에게 배수의 진을 추고서 싸우다 순절한 장소는 충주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이 탄금대가 그냥 충주에 있는 걸 알아야 돼요. 이게 기출 키워드인가요? 맞아요. 이거 실제로 옛날 사십팔 회쯤에서 이런 기출 키워드 똑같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 전형적인 기출 재탕입니다. 자, 나머지 보시면 인조가 이괄이나 피란한 장소는 공주 지역이고요. 견훤이 후백제 도읍을 삼은 곳은 전주 지역, 김윤후가 함께 관노들이 몽골군 항전한 거, 이거 헷갈리시면 안 되는데 김윤후가 그 처인성 전투에서 활동했지만 오 차 때 충주산성 전투에서도 활동했기 때문에 얘는 맞는 내용입니다. 정답은 삼 번이고, 사 번 강주룡이 고공농성 벌인 곳은 평양지역, 박재혁이 폭탄 터뜨린 의거를 일으킨 곳은 부산지역이기 때문에 정답은 삼 번이 됩니다. 자, 이 번 기역 미음에 대한 학생들의 의견을 적절하지 않은 걸 얘기했는데, 자, 이 문제도 그냥 읽어서 푸는 거니까 바로 설명 들어갈게요. 일 번 백제를 멸망시키고 통일 기초 마련했다. 다 무열왕 시기에는, 그러니까 김춘추가 왕일 때는 김유신이나 장군이 활동해가지고 당시 황산벌 전투에서 그 계백 장군을 무찌르고 신라가 이겼었죠. 맞는 내용이고. 자, 고려시대 태조 왕건 고려건국 위협 이뤘다. 맞죠? 당연히 태조 왕건이 고려 건국했겠죠. 뭐, 뭐 태조 말고 뭐 예종, 숙종 아니면 공민왕 이런 사람 했을 리는 없잖아요. 맞는 내용이고. 디귿, 정조 아마 얘 제일 많이 찍었을 텐데, 자, 탕평책 등 여러 개혁으로 통치체 정비했다. 자, 우리가 흔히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는 영조의 왈론 탕평책이 키워 나오는데 정조도 줄론 탕평책이란 걸 실시하긴 했어요. 그러니까 탕평책에 대한 실시 방식이 다르지만 정조도 한 건 맞습니다. 그래가 정답은 안 맞아요. 얘는 다 틀렸고, 리을 원황실의 부마가 되었다. 이 충렬왕 아내가 제국대장 공주거든요. 그래서 당시에 그 원나라의 그 부마, 원황실의 부마가 된 왕이 크게 세 명인데 한능검에서 잘 나온 건 제국대장, 제국대장 공주 관련된 충렬왕입니다. 정답은 그래가지고 광해군 중종반정 폐지됐다는데 중종반정이 아니라 인조반정입니다. 그래가지고 정답은 오 번이 됩니다. 삼 번 아래의 그림을 그린 인물은 누구인가 얘기했는데, 자, 이 문제 솔직히 이거 찍으신 분들 되게 많을 거예요. 제가 대놓고 솔직히 노는 게 많은데, 일단 이 그림 뭐냐면 김득신의 파적도예요.
그러니까 흔히 그 김홍도의 그림 중에서 약간 일상과 관련된 그림이 많아가지고 얘를 헷갈리시는 분 되게 많은데, 김득신의 노상 아련도랑 파적도가 은근 김홍도의 그림이랑 느낌이 되게 유사해가지고 헷갈리기 쉽거든요. 실제로 이 문제가 오답률을 보니까 김홍도보다 김득신, 아니 김득신보다 김홍도를 찍은 게 거의 세 배 가까이 될 정도예요. 그래서 이 문제 여러분들이 그림 유형이 나오면 헷갈리지 말라고 제가 한번, 한번 틀려 보더라도 그냥 배워라 라는 의미가 된 거니까, 예, 그냥 김득신 그림이다. 한번 가볍게 보시고 그냥 넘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걸 안 낚이시고 여러분들 좀 고득점 받기 좋은 겁니다. 사 번 가해 활동 옳은 것. 자, 이 문제 어렵죠. 근데 이 문제는 사실 이 경과 의를 강조한 칼을 항상 달고 다니신 이 인물 아신 게 중요할 것 같은데, 아니면 남명 이걸 보고서 조식을 추론했어야 되는데, 만약에 내가 이거 모른다? 그럼 저라면 이렇게 풀었을 것 같아요. 조선시대 중기의 인물이라는데, 자, 거중기에 설계한 정약용, 위훈삭제를 주장한 조광조, 얘는 굳이 따지면 중기보다 전기에 가깝고, 정약용 후기에 가깝고, 북학의를 저술한 인물도 후기, 이 박제가도 후기, 양명학 연구한 정재도 다 후기예요. 그러니까 사실 주, 중기쯤이라고 언급할 정도면 대략적으로 선조에서 광해군 정도가 제일 가깝거든요. 근데 곽재우의 경우에는 임진왜란 때 활동한 의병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이 광해군 시기에는 곽재우 같은 북인 출신 인물들이 되게 등용이 많이 됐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약간 좀 그런 맥락을 좀 쉽게 파악했으면은 이 시기를 보고서 어 얘네들 좀 이상한데 이렇게 해서 찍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인물 유형에서 이름도 중요한데 뭐 호라던가 활동 시기 자체가 의외의 힌트 될 수 있으니까 만약에 문제를 못 풀겠다 이런 힌트 있으면 최대한 잘 노려보시고 선지 분석해가지고 푸시는 전략도 좀 필요합니다. 정답은 그래가지고 일 번입니다. 자, 오늘 문제 마지막 오 번. 가 다른 이러한 순서대로 옳게 나온 거 얘기했는데, 전형적인 그 한 천팔백구십 년대 중반 이후의 유형이거든요. 한번 보실게요. 자, 일단은 가는 왕이 러시아 공사관으로 옮긴다. 자, 러시아 공사관으로 왕이 도망가신 거 아관 파천입니다. 자, 나의 경우에는 대군주 폐하께서 신민에 앞서서 머리카락을 자른다. 자, 머리카락을 자르는 명령. 그냥 머리 자른다고요. 그러니까 단발령이 나왔으니까 이건 을미개혁이고요. 자, 다의 경우에는 일본 병사들이 경복궁 건청에 가가지고 왕후를 찾아내서 시해했다. 당시에 명성황후를 시해한 을미사변입니다.
이거 아마 옛날 기출인 것 같은데 을미사변을 일으킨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일본들의 좀 주도로 을미개혁하면서 뭐 소학교령, 단발령, 뭐 건양, 태양령 이런 것들을 한 다음에 이런 상황 속에서 와, 왕비는 죽었고 일본이 이렇게 깽판 치고 있으니까 난 쫄았어, 도망갈래 한 게 아관파천이거든요. 그래서 흐름상 을미사변, 을미개혁, 아관파천 순서기 때문에 정답은 다, 나, 가가 돼가지고 오 번이 됩니다. 최근에 이유형 출제 비중이 높아져가지고 이 기본 흐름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 오늘의 문제 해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